구미속초.
狗尾續貂。
진나라 때 진무제 사마염에게는 사마륜이라는 삼촌이 있었습니다. 사마륜은 조왕으로 봉해졌지만 그의 야망은 컸습니다. 진무제 사마염이 죽자 그의 아들 사마충이 진해제로 즉위했지만 그는 정치에 대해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사마륜은 그의 측근들과 함께 황위를 찬탈하려는 음모를 꾸몄습니다. 진해제가 정치에 익숙하지 않아서 권력이 가후에게 떨어졌습니다. 사마륜은 가후가 성격이 잔인하고 교활하다는 핑계로 군대를 이끌고 쳐들어가 가후를 죽이고 스스로 재상이 되었습니다. 사마륜은 관리들을 회유하고 자신의 세력을 확장하기 위해 문무백관을 대거 봉했습니다. 모든 준비가 완료된 후 그는 진해제를 폐위시키고 스스로 황제라 자칭했습니다. 하지만 명분이 부족하여 사마륜은 매일 걱정하며 사람들이 따르지 않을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관리들을 회유하고 세력을 확장하기 위해 문무백관을 대거 봉했으며 심지어 청소하는 하인에게도 관직을 주었습니다. 당시의 궁정인사제도에서 황제 좌우에 있는 시중, 산기, 상시 등 고위관리직은 보통 네 명에 불과했지만 사마륜이 황제가 되었을 때는 거의 백 명에 달했습니다. 진정으로 관직이 남발되어 혼란을 초래했습니다. 당시 규정에 따르면 궁중의 고위 관료들의 관복은 일률적인 형식이었으며 모자에는 담비꼬리 장식이 있었습니다. 관직에 따라 꽂는 위치도 달랐습니다. 시중은 왼쪽에, 상시는 오른쪽에 꽂았습니다. 사마륜이 대대적으로 관직을 봉하면서 일시적으로 담비꼬리가 부족해 개꼬리로 대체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사람들은 담비꼬리가 없어서 개꼬리로 바꿨네 라는 민요를 만들어 조정을 풍자했습니다. 후에 사람들은 구미속초라는 표현을 사용하여 부실한 속편을 비유하게 되었습니다. 구미속초는 원래는 값지고 좋았으나 지금은 저급하고 나빠졌다는 것을 비유하는 표현입니다. 예를 들어 훌륭한 시작이 있었지만 부실한 결말로 마무리된 영화나 책에 대해 구미속초라고 할 수 있습니다.